자, 동맹은 어, 삼십삼 레벨 레이너. 좋아요. 자, 사 연 저그 걸리면 솔직히 이거 블리자드에 문의 한번 보내봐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제발 토스 걸려라. 토스! 토스! 로공 토스! 로공 토스 나와라. 더 이상 저그는 안 된다. 이. 자, 과연 상대방.
Luck, have fun.
자, 종족은
We need more money. Uh, mineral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저그가 아니군요. 아, 좋아요. 게임이 정말 클린하군. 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아, 이제야 제대로 된 게임을 좀 할 수 있겠군요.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저그만 아니면은 뭐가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스투코프가 입장에서 상대하기 조금 이제 더 까다로운 게 이제 그나마 테란토스 중에서 메카닉이 개인적으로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뭐 그래도 저그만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일단 뭐 개인적으로 저는 로공토스를 원합니다.
We require more minerals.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아니다, 아 아니다. 병영을 좀 더 앞에 앞에 짓는 게 나을라나? 사신이나 바이킹이요? 아, 스카이테라도 괜찮습니다. 괜찮아.
Not enough minerals.
개인적으로 그냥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스투코프 할 때는 약간 좀 글쎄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스카이테란보다는 메카닉이 조금 더 상대하기 힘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카이테란 이제 기껏해야 뭐 밴시, 해방선, 이제 좀비들이 광역 피해에 되게 약한데 이제 뭐 메카닉은 화염차, 화염기갑병, 땅거미지뢰, 공성전차 그런 애들 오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뭐 밴시나 해방선 그런 애들은 뭐 해병에 금방 정리가 돼서 이제 기껏해야 밤까마귀 추적미사일 정도인데 그 정도는 이제 뭐 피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스카이테란이 메카닉보다 더 괜찮습니다.
Add-on complete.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자, 그래서 상대방은 뭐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I want Robotics Protoss. 아, 어, amazing.
상자를 발견해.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럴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절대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어, Bionic. Mechanic 상대로 스투코프 탱크 좋나요? 글쎄요, 제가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한쪽만으로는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어서 보내십시오.
음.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몬에게 탈다림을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Our allies are in combat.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자, 여기서 아포칼립스 한번 펑!
Mutation complete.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
그 다음에 바로 내꺼!
즐길 준비가 되었다.
와우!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저 코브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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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코브라 제발. 야야야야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Your allies under attack.
야야야야야야야.
Help!
와. 와. 아몬의 physical. 이런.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에이! 쓰레기 게임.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얘들아 힘내.
Our allies are in combat.
우린 할 수 있어. 그렇지. 아, 잡았다. 아, 정말 화가 나는군. 하나 남았어. 얘들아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빨리 가. 어, 나쁜 놈의 코브라 자식을 빨리 잡아버려. 어디 갔어? 저기 있군요. 점프! 점프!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넌 할 수 있어! 점프! 그렇지! 아니야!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와, kiting! 거의 뭐 페이커인데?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아! 점프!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아, 쟤 어디까지 가냐? 점프! 점프! 아! 와, 못 잡았어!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에라이씨! 어! 잡았네? 아이씨. 쏙이다 시원하군. 나쁜 놈의 자식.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자, 이제 이 병력은 모두 다 제 겁니다. 아, 밤까마귀 좋아요. 추적미사일 날려버리기. 아, 좋았다.
역시 자유가 없어. 전진.
Mutation complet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좋아.
Mutation complete.
어디가, 잠깐만요.
So creative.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You're under attack.
업그레이드 누르고
Siege up.
내리고 땅
Unacceptable command. Mutation complete.
벙커 벙커. 그 다음에 대군주 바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병영 병영. 자, 바로 혼종 잡으러 가겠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스킬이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포칼립스가 일 분 정도 남았는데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에, 괜찮을라나 시간이?
혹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어, 잠깐만요.
Evolution complete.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뭐니 너? 야, 내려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pawn more overlords.
대군주가 막혔군.
방금은 병력 손실이 컸어.
We require more overlords.
아, 레이너 해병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군요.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돼.
제가 예상컨대 아마도, 아, 가슴이 아프지만 핵폭발에 휘말린 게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Mutation complete. So creative.
얘들아, 서둘러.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빨리. 똥을 잡아, 바보들아. 뭐 때리고 있는 거니?
Spawn more overlords.
저거 내 딱 걸렸어. 씨. 이 자식 움직일 줄 알았다. 아, 저 진짜 못된 놈들이야 저거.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네. 아, 네. 아! 됐어요. 자, 다시 우리 진화를 밀어줍시다. 자, 그 다음에 벙커 업그레이드 하고 벙커. 진화를 밀면서 또 밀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벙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내가 적을 과소평가해.
Not enough minerals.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자, 괜찮습니다. 저 정도는 뭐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저그보다 훨씬 클린해요.
Mutation complete.
Mutation Our allies are in combat.
아, 아깝다. 밤까마귀 한 대라도 때리고 싶었는데.
We require more minerals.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그리고 이건 솔직히 말해서 좀 쓸데없는 팁이긴 한데, 이게 감염된 요 해병 얘가 역병 탄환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면요, 이제 적들에게 이제 도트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한 마리를 때리는 것보다는 굳이 뭐 여기, 여기 있는 애들 안 잡아도 한 대 치고 한 대 치고 이제 유닛을 좀 번갈아 가면서 쳐주는 게 데미지를 깨알이나마 조금 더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레이너가 스캔을 한번 써주면, 아, 그렇죠.
알렉산더가 다시
아, 고맙겠지 말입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밴시 전부 다 제 거죠. 어, 왜 아니, 왜 아니지? 아, 됐다. 안 될 거네, 이제.
부하들은 많이 잃었어.
You need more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살아있는 밴시가 있나요? 아이, 두 개나 살아있네? 이런. 아, 레이너가 볼 준비. 아, 레이너가, 아, 이제 핵폭발의 무서움을 알았군요. 그래서 점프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저는 죽어도 딱히 뭐 뼈 아프지 않기 때문에, 아, 괜찮아요.
Not enough minerals.
하하하, 레이너 너는 정말 가슴이 아프겠는걸? 아, 원시생물.
You're under attack.
아, 저것도 약간 좀 잡고 싶은데 일단은 시간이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
아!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사십 초? 아, 여길 지나가야 되는구나.
Your allies being attacked.
잠깐만요, 핵공격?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야, 야, 빼서 도망가는 게 빠르겠어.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우와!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제가 이래서 테란을 별로 안 좋-, 안 좋아합니다. 아이, 나쁜 놈들 진짜. 아, 여기 있다. 찾았다.
You're engaging the opponent. Nuclear launch detected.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됐어. 어, 잠깐만.
혹시 연락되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야, 이거. 야, 야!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왜? 왜? 해, 잠깐만, 유령 여기 있잖아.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어디 갔어? 아닌데? 여기 있는 거 맞는데?
Our allies are in combat.
잠깐만, 뭐야?
근데 여기 있는데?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뭐니? 무적이냐 너? 와, cheat 쓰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씨, 저 말이 됩니까? 심지어 원시생물은 잡지도 못했어. 아, 짜증나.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We need more money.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음, 일단 어느 정도 손실이 좀 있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다시 재정비를 하고 가도록 하죠.
Our allies are in combat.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ght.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아, 공생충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 공세를 막아야, 아니다. 어차피 스카이라서 요걸로는, 아, 그래도 시간벌이라도 아닌가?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아, 알렉산더 쿨타임이 거의 다 됐네요.
Where?
좋아, 그냥 쓰자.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 밴시가 은폐를 하기 전에! 밴시 뺏어버려! 아니, 저거 은폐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밤까마귀 뺏자.
Your allies under attack.
저거 탐지기잖아.
Help!
그렇지! 아, 밤까마귀 일로와. 아, 밴시가 보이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바이킹 쉐리들에게 추적 미사일도 선물해 주도록 합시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이렇게 뺏은 유닛은 알뜰하게 써줘야 돼요.
Mutation complete. So creative. Your allies under attack.
아, 바이킹 치사하게 안 뺏기려고 어, 돌격 모드 한 거 봐라. 이 얍삽한 놈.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Uh, they're attacking your base, you know.
밴시 빨리 빨리 잡아버려. 됐다. 아, 여기도 밴시가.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아몬의 용사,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알아. 벙커 벙커 벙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사면벙. 자, 밴시 바로 잡아버리고. 잠깐만, 이쪽을 그렇겠지? 좋아, 저쪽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유령 때문에 함부로 이걸 움직일 수가 없네.
Our allies are in combat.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엇이오?
구조물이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자, 괜찮아요. 저 정도는 뭐.
아포칼립스가 준비됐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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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Oh no! Where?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You're under attack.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자, 이게 기지 다 밀어버리고 해병 하나 hold. 그 다음에 이업. 아, 뭔가 해병이 좀 약하다 했더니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있었군. 좋아요, 업그레이드. 안돼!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 아, 레이너가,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It's a trap!
아, 레이너가 스캔을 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껴 쓰나 했는데, 아, 이 친구가 궤도사령부가 두 개네. 아, 마나가 부족할만 했다. 미안하다 친구야. 내가 우주공항 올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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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문점이 해결되었어. 그럴 수 있지. 그렇지. 궤도사령부 지는 돈이 아까울 수 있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 팩트로 있었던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인데, 저희 clan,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저희 clan의 신입분이 약간 조금 초보분이 오-, 이제 제발 공생충이 해방, 아, 잠깐만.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오! 오, 다행히 우주공항을 짓고 죽었어.
You're under attack. Siege up.
Your allies being attacked.
다행이다.
Oh no! Where?
일단 공생충이 좀 맞아주도록
Your base is under attack again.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합시다. 공격을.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시간벌이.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자, 잘 숨자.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됐어요. 저희 clan원이 약간 좀 신입분이 오셨어요. 약간 좀 저티어 분이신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이제 스타를 좀 알려주기 위해서 막 역겜을 했어요. 그냥 역겜을 해가지고 이제 딱 리플레이를 보는데 그분이 궤도사령부 자체를 안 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왜 궤도사령부 이 좋은 걸 안 올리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 대군주 왜 죽었어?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그러니까 궤도사령부를 돈이 아까워서 안 올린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궤도사령부 올리면 이게 지게로봇이 돈 얼마 캐주는데 궤도사령부 왜 돈이 아까워요?
We require mutation complete.
이거 물어보니까 이게 지게로봇이 얼마나 캐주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Our allies are in combat.
근데 실제로 그런 분이 있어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가지고 저런 식으로 물론 레이너 궤도사령부를 많이 짓는 게 맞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저분이 저렇게 궤도사령부를 왜 많이 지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Not enough minerals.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는 뭐라 하면 안 됩니다.
We need more money.
이거는 오히려 제가 저분이, 아, 저분이 궤도사령부를 왜 많이 지어야 되는지 모, 아! 정말 모르시는 분이구나 라는 걸 좀 미리 인지하고 제가 우주공항을 빨리 올려줘야 되는데 요거는 제 미스. 됐어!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아, 여기 본진에 있는 일꾼이 다 죽었구나. 아, 이제 제가 아, 이제 제가 감시군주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레이너가 아깝게 스캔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내 감시군주가 모든 밴시를 찾아내주겠어. 날 믿어, 친구야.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이제 너는 마음껏 지게 로봇을 떨구렴. 됐어요. 진화라, 진화라가 좀 많이 멀리 있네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그것도 옮겨줘야 되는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어, 잠깐만! 안돼! 하필이면 지금 건물 옮기고 있을 때 치사한 놈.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잠깐만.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아, 빨리 아무 때나 대충 좀 박어!
Unacceptable command.
멍청이들아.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됐어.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큰일났군. 저건 어떻게 막지? 이거 가야 되나? 야! 안돼! 제발! 움직이지 좀 마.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It's a trap!
아, 진짜 랠리 포인트 바꿀 때 저거 좀 안 움직여. 와, 이 세상에 전투 시작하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럴 수도 있죠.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알아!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나의 좀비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아, 진짜 이거 씨. 일반적인 ladder였으면은 추적미사일 걸린 유닛
Your allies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상대방 유닛에 이렇게 바짝 붙여가지고
being attacked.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오히려 역대박 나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참 안타까워요.
Time to carry.
물론 아군 피해가 없다는 걸로 해서 이득을 보는 게 훨씬 더 많기는 하지만은 아, 그래도 아깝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자, 혼종이 나왔군요.
아몬의 혼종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알렉스도 빨리 혼종한테 바짝 붙어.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자, 아포칼리스크도 소환해주고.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그렇습니다. 이제 얘는 할 일을 다 했어요.
잘 지켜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We requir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본진은 굳이 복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깨질 수도 있죠.
You're under attack. Siege up.
가라, 나이 좀비들 힘내라. 이렇게 데미지를 못 주니?
Your allies being attacked.
이업이구나. 미안하다. 아, 삼삼업을 해줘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그럴 수 있지. 모든 방사 피해가 아군 피해 들어가게 만들 수가 어떻게 되냐고요? 그렇죠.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방금 전에 툴툴거리면 안 됐어요. 아, 내 감시군주! <laughs> 괴멸충 담즙, 사이오닉 폭풍, 공성전차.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솔직히 말해서 이득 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휘, 휘, 휘. 솔직히 추성, 추적 미사일 정도 찔찔거리면 안 됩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내 감시군주는 어디 있는가? 왜, 왜 이렇게, 아, 올라오면 한참 걸려, 얘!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아, 됐네요. 좋았어. 가자, 이제.
Our allies are in combat.
아, 이제 뭐 복구해주도록 합시다. 끝났고 돈도 남으니까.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utes.
Uh, they're attacking your base, you know.
아, 잠 잘못 눌렀다. No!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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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 벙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하지마, 임마. 내 벙커 소중한 거야.
You're under attack. Siege up.
아, 일단은 공생충이 모든 딜을 다 분산시켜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역시 야마토코도 버티는 짱짱 벙커. 좋아요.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아, 조금만 더 힘내.
Our C Vs are under attack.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뭐야 이거. 필요 없어. 야 빨리, 야 빨리 진화를 밀어.
Uh, they're attacking your base. Forces are taking damage.
이렇게 된 이상 엘리전이다. 게임 이상해져 버렸다. 빨리 진화를 밀어야 한다. 아 지금 게임 끝났다고 심취해서 어? 기지 밀지 말고. 잠깐만, 레이너 병력이 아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죄송합니다. 제 병력이네요. 미안하다 친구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빠르게 빠르게 진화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어차피 엘리전은 제가 질 수 있을 거예요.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왜냐면 여기는 벙커가 모두 구조물 판정이기 때문이지.
아몬의 하수인이 요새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는 벙커 다 깨야 될걸? 어? 야, 생각해보니 스투코프 엘리전 무적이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아, 이렇게 훌륭한 사령관이 있다니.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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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You're under attack. Siege up.
아, 전투순양함. 와, 와, 야마토포 치사하게 차원도약 에너지 다 썼어.
망했다.
그렇게 되면은 차원도약 해줍시다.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나 공격 못하게.
제가 놈들을 그 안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식들이 말이야. 와, 어떻게 저렇게 야마토포를 다 쓸 수가 있지? 내 것도 안 남겨놨어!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나쁜 놈의 자식이. 끝났습니다. 아, 클리어했어요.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스투코프는 아군 끌어오는 기술 없나요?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아, 안타깝게도 그런 기술이 없어요.
언젠가 제가 아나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군이 오기만을 가만히 기다려줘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해요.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음, 좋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자.